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 지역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상주톡입니다. 상주시가 낙동강 경천섬 일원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수상탐방로를 조성했는데요. 이 낙동강 수상탐방로가 십일월부터 개방됐습니다. 이번에 조성된 수상탐방로는 국내 최대 길이인 구백칠십오 미터로 배가 아닌 폰툰을 이용해 만든 부교입니다. 물에 뜨는 형태로 물 위를 걷는 수상탐방로인데요. 낙동강변 비봉산 숲속을 걷는 힐링길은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낙동강변의 사계절을 만끽할 수 있는 것도 이 길의 묘미입니다. 상주시는 이와 함께 경천섬과 회상나루 관광지를 연결하고 상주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삼백사십오 미터 길이의 보도 현수교를 올 연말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경천섬과 회상나루를 잇는 보도 현수교가 준공되면 도남서원에서 경천섬, 상주보로 이어지는 총 길이 사 점 오 킬로미터의 새로운 낙동강 탐방길이 완성됩니다. 영남 선비들은 예부터 낙동강의 아름다운 자연을 벗삼아 낙동강에 배를 띄워 자연을 즐기며 낙강을 노래했습니다. 낙동강에서 배를 타고 시를 읊는 낙강시회를 시작한 지 팔백이십여 년이 지나 강위를 걸으며 자연을 즐기는 시대가 열렸는데요. 이번 수상탐방로가 상주의 새로운 명소로서 낙동강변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주시의 유산 시의전서 요리 경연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말 산업특구 지역 상주에서 제일 회 상주시장배 전국 승마 대축전이 열렸습니다. 상주시의회 제백구십오 회 임시회가 폐회했습니다. 조선시대 궁중음식과 지역 양반들이 먹었던 음식이 기록된 시의전서 음식. 옛 문화를 이어나가는 것 참 중요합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시의전서의 가치 발굴과 상품화 및 세계화를 위한 홍보회장을 마련했는데요. 차별화된 전통 음식을 활용한 지역 관광 산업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이천십구 년 시의전서 요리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경연대회는 이틀간 태평성대 경상감영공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처음 열리는 시의전서 요리경연대회는 제한 없이 전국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시의전서에 나오는 음식을 주제로 산업화할 수 있는 주요리 한 점과 부요리 세 점으로 구성된 코스 요리가 과제입니다.
모든 거를 완, 다 만들어 오셔가지고 거기다 고명을 얹는다든가 또 양념 경연에서
첫째 날은 학생부, 둘째 날은 일반부로 나누어 경연이 열렸습니다.
규정은 먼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전입니다.
학생부와 일반부 스무 팀으로 팀당 두세 명으로 구성돼 총 백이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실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경상북도 도지사상 등 상장과 총 천만 원 상당의 상금이 수여됐습니다. 요리 경연대회가 열린 태평성대 경상감영공원은 과거 경상도의 중요한 행정 요충지였던 상주의 감영을 복원한 곳입니다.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됨으로써 상주시와 시의전서를 전국적으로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와 경상북도 승마협회가 주관하는 제일 회 상주시장배 전국 승마대축전이 개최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 경상북도, 한국마사회, 상주시 승마협회 후원으로 개최됐으며 상주국제승마장에서 장애물, 마장마술, 권승, 릴레이 단체 경기 등 열세 개 종목이 열렸습니다. 또 개회식과 개막 공연이 펼쳐졌으며 국내산마 매매장터도 열렸습니다. 말의 상태 및 경기력 확인을 위해 높이 육십 센티미터 수준의 장애물로 미니게임을 진행해 무감점 통과 시 훈련보조비 이십만 원을 선착순으로 지급했으며 장애물 높이는 마주의 요청에 따라 상향 조정할 수 있도록 진행했습니다. 유청소년 승마교육센터가 있는 상주국제승마장에서 경기가 진행됨으로써 승마도시 상주의 이미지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의회는 제백구십오 회 상주시의회 임시회 제육 차 본회의에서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고 구 일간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난달 이십구 일 개회 후 이천이십 년도 부서별 주요 업무 계획 보고를 제오 차 본회의까지 오 일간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지역 안정과 단절 없는 일관성 있는 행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내년도 상주시 주요 시책 사업에 대한 점검을 통해 추진 사업의 부당한 부분을 지적하며 시민의 편익 증진을 위한 대안 제시에 힘썼습니다.
조직 지휘통솔 체계를 더욱 확고히 하여 권한대행 체제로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 의결한 스물세 건의 조례안 및 일반 안건 중 상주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 등 다섯 건은 수정 가결됐으며 상주시 범죄예방 환경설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스무 건은 원안 가결됐습니다.
출자 지급 금액의 이천십팔 년 상주시 의정.
이천이십 년도 주요 사업 계획 보고에서는 시정 추진에서 예상되는 문제점과 개선 방향을 찾는 소통의 기회였습니다.
한반 산업관리관리사업소 소관으로 상주시 하는 상주 소관대로 가결하고자 하는지 이
집행부에서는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민생과 직결된 현안 사업을 꼼꼼히 챙기고 사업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없음으로 다음은 해설장 제이십 항 상.
다음 소식입니다. 입동이 지나 추워진 요즘 상주시에서는 훈훈함이 느껴집니다. 상주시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동서화합 천사 프로젝트 사업으로 사벌면 저소득 장애인 가정의 사랑의 보금자리 주택을 완공했습니다. 사랑의 보금자리 주거 환경 개선 사업으로 부모의 장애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가구에 산뜻한 집을 선물했습니다. 이 가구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흙벽과 겨울이면 찬물에 씻어야 하는 등 열악한 주거 환경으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상주시 사랑의 보금자리 주택은 상주시청 환경관리과에서 지원한 슬레이트 지붕 철거 및 개량 사업, 삼성 에스디아이 구미사업장 후원금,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자체 사업비 등 민관협력으로 마련됐습니다.
예, 삼성 너무 좋을 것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 시행하는 동서화합 천사 프로젝트는 경북지역본부와 전남지역본부 간 상생협력 프로그램의 일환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삼일 엠오유를 체결했고 천네 명 이상의 정기 후원자를 모집해 양 도간의 복지 사각지대 아동들을 발굴해 교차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따뜻하고 새로운 보금자리가 마련될 수 있도록 지원해준 삼성 에스디아이 구미사업장과 경북 전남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수소 연료전지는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분리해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반응시켜 전기를 생산하는 대표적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사업입니다. 경상북도와 상주시는 상주시청 대회의실에서 전우헌 경제부지사, 표영준 한국동서발전 사업본부장, 임윤철 상주에너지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수소 연료전지 발전단지를 조성하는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청리면 청리 일반산업단지에 들어서는 상주 수소연료전지 발전단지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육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발전 용량 오십 메가와트 규모로 조성됩니다. 이곳에서 한 해 생산되는 전기는 사백십일 기가와트로 이는 월 사용량 삼백 킬로와트시 기준 약 십일만 세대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양입니다. 현재 서울과 부산 등 도심에도 건설되고 있으며 발전 효율이 높고 매연이 없는 청정에너지 시설입니다. 태양광이나 풍력과 달리 시간이나 자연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소연료 발전 사업으로 오십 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되고 공사기간 중에는 약 오백여 명가량의 간접 고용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상주에너지는 지역업체의 인력과 장비를 우선적으로 이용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발전소 인근 지역에는 매년 삼천만 원 정도의 기본지원금과 사십칠억 원가량의 특별지원금이 투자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북 상주시는 지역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농업농촌 발전에 선도적으로 노력한 농업인 여섯 명을 이천십구 상주시 농정대상 수상자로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시는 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십구 상주시 농정대상 선정심의회를 열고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이날 농정대상에는 신흥동 방준경 씨가 뽑혔습니다. 방 씨는 각종 농업인 단체 회장을 역임하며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했고 자연 친화적인 축산물 생산과 조사료 재배 등으로 축산 경쟁력 강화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수상자에게는 상주시장 표창과 부부 동반 해외연수 기회를 부여하며 십이월과 일월 정례조회 때 시상할 예정입니다. 농정대상은 지난 이천이 년 첫 시상 이후 올해까지 총 여든여섯 명을 배출했습니다. 올해 상주시 농정대상 수상자들이 앞으로도 상주농업 발전을 위해 선구적인 역할을 해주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에서 웅장하고 아름다운 음악의 세계가 펼쳐졌는데요. 상주 시민들의 사랑 속에 나날이 발전을 거듭하는 상주시 성신여자중학교 성신오케스트라가 문화회관 대공연장에서 상주 시민과 함께하는 제오 회 성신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를 개최했습니다. 학교 예술교육 사업의 공모에 창단된 성신오케스트라는 이천십오 년 스물다섯 명의 단원으로 출발해 그동안 수많은 발전을 거듭하며 지금은 경상북도 학생 오케스트라 중 표준 오케스트라 정상에 올랐습니다. 단원들은 인스턴트한 현대 대중가요에 길들여진 일반인들의 관심에서 다소 벗어나 있었던 클래식 음악을 마음을 담은 연주를 통해 상주 시민들에게 꾸밈 없이 담백하고 듣기 쉽게 전달할 수 있도록 클래식 음악에 대한 집중적인 연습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를 나타내 주려고 합니다. 성신 오케스트라 단원들과 지휘자 선생님을 모시고.
아울러 오십여 명의 단원들은 악기 연습과 합주를 매개로 화합을 통한 하모니와 배려를 통한 이해심으로 나라 사랑과 이웃사랑, 학교사랑, 친구사랑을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클래식 음악을 직접 악기로 연주하면서 학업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자신의 재능을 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또 오케스트라 활동이 오고 싶은 학교, 즐거운 학교라는 긍정적인 면학 분위기 형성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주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